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시원하고 칼칼한 꽃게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꽃게는 3마리거든요. 3마리 만원 줬는데 3마리 냉동이라도 이렇게 살이 꽉 찼어요. 잡아가지고 바로 급냉시킨 꽃게라 하더라고요. 보니까 전부 다 살이 꽉 들어가 있는데 껍질 다 제거하고 이렇게 손질을 해가지고 왔거든요. 시원한 꽃게탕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꽃게에 들어갈 재료는 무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양파하고 대파 있으면 되고요. 양념으로는 고추장 한 스푼하고 된장하고요, 마늘하고 꽃게가 약간 비리기 때문에 맛술 한 스푼하고 고춧가루 있으면 됩니다. 먼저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섞어줍니다. 물을 붓고 섞어서 으깨 해주세요. 이렇게 으깨 주세요. 거의 다 으깼거든요. 그런데 깊은 맛을 원하시면은 요 양념을 그대로 붓고 물을 좀 둘러주면 되는데, 깔끔한 맛을 원하시면은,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원하시면은 체에 이 된장하고 고추장을 걸러 가지고 하시면 되거든요. 저희들 나이대에는 연배가 있는 분들은 그냥 깊은 맛으로 이거 그대로 물을 섞어 갖고 하시면 되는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깊은 맛보다는 깔끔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된장을 갖다가 체에 걸러 가지고 고추장 된장 요거를 체에 걸러 갖고 하면은 더 깔끔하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법으로 체에 한번 걸러 볼게요. 체에 이렇게 된장하고 다 부어주세요. 양념 어긴 거를 다 부어줍니다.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물을 조금씩 넣어서 걸러줍니다. 된장 건더기가 이렇게 남도록 하면은 국물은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근데 깊은 맛을 원하시면 된장 요 채로 다 넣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러냅니다. 걸러낸 물에 맛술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 꽃게가 조금 비리기 때문에 맛술을 넣어주고요. 마늘을 여기다 넣어줍니다. 그래서 희석해 두고요. 나중에 꽃게탕 끓일 때 이 물을 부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를 썰어서 꽃게탕 끓일 냄비에 넣어줍니다. 무는 너무 두껍게 하지 마세요. 무가 잘 안 익기 때문에 조금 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무를 냄비에 깔아주세요. 위에다가 손질한 꽃게를 얹어줍니다. 양파는 반 개만 쓰겠습니다. 양파를 꽃게 위에 얹어줍니다. 양파를. 대파도 어슷썰기 해서 양파 위에 뿌려줍니다. 이렇게 얹어주세요. 칼칼한 청양고추 2개 얹어줍니다.
홍고추도 같이 얹어주세요. 썰어서. 그리고 아까지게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걸러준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위에다가 고춧가루를 한 스푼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끓여내면 시원칼칼한 꽃게탕이 되거든요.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끓여보겠습니다. 끓는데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거품을 약간 걷어주세요. 시원하면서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칼칼한 냄새가 납니다. 거품을 좀 걷어줍니다. 이렇게 꽃게가 잘 익었습니다. 시원하고 칼칼한 꽃게탕이 완성입니다. 시원 칼칼 꽃게탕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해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